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게임 방송을 주로 올리고 있는 채널 유튜브 스피리투스 채널입니다. 어, 저는 그러면 또 며칠 전에 영상에 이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좀비 에프피에스 게임인 월드워제트의 엔딩을 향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또 남은 에피소드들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먼저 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뉴욕 미션도 한번 보여드렸고요. 에피소드 이 번인 예루살렘 탈출도 보여드렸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모스크바를 탈출하는 것을 보여드릴 겁니다. 근데 이게 네 개 챕터나 되는데 이게 시간이 하나하나가 꽤나 좀 걸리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에서 어, 전부 다 탈출하는 걸 보여드리긴 조금 힘들 것 같고요. 한 개 혹은 두 개의 미션을 이렇게 좀 쪼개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유튜브에 올려드릴게요. 그러면 이제 모스크바 탈출 미션 첫 번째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난이도는 제일 쉬운 것보다 한 단계 어, 올려놓은 거 보통 난이도고요. 빠르게 시작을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지금 <laughs> 게임 하다가 자꾸 임무를 실패해가지고 아 지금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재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제가 못했다기보다는 이제 특수 좀비한테 그 불의의 일격을 당했는데 이거 인공지능 동료들이 하도 멍청해가지고 그걸 제때 못 구해주더라고요. 난이도가 이렇게 낮은데도 불구하고 와가지고 막 구해주질 못합니다. 막 행동이 굼떠가지고. 아, 뭐 어쩌겠어요. 저 혼자서 뭐 컴퓨터 이 인분, 삼 인분을 해야죠. 다른 사람들하고 게임하기도 좀 그렇고 혼자서 지금 솔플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모스크바 챕터 일.
It's too quiet.
We should never have come into the city.
첫 번째 미션을 탈출하는 겁니다.
Let's grab what we can and get out.
Find food. Anything. Or this is the end.
눈으로 뒤덮인 모스크바를 이제 탈출하는 어떤 그런 미션이죠. 원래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더크루 투 레이싱 게임 영상을 좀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그게 안타깝게도
Listen.
What? Is that a helicopter?
서버 점검 중이라 가지고 제가 좀 그 대타로 오늘 이거를 좀 찍어 올립니다. 뭐 빠른 시일 내에 여러분들에게 엔딩을 보여드릴게요.
It's military.
헬리콥터가 저기 보이는데
The Zeds will be all over them. They're dead either way.
We have to help them.
The road is blocked. Museum is the quickest way through. I got the grip!
헬리콥터가 보이는데 그 이제 헬리콥터가 지금 추락을 했습니다. 그죠? 박물관을 가로질러 가지고 이제 맵을 가야 됩니다. 이 눈으로 덮인 모스크바, 먹을 게 부족해 가지고 이 또 네 명의 생존자들이 함께 힘을 모아 가지고 탈출을 하는 뭐 그런 상황이죠. 조심조심 해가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move it.
우와, 특수 좀비! 아니, 이런 곳에 숨어 있으면 저 어떻게 아냐 저걸. 소리도 안 나던데 방금. 야, 씨. 아, 진짜 기, 기절하는 줄 알았네요 방금.
Gather up and we'll continue.
자, 키패드 작동시키고 빨리빨리 한번 가봅시다 여러분.
Let's move forward together.
함께 전진해보자고.
It's a creep!
특수 좀비 잡았고요. Screamer 빠르게 잡았고요. 아, 강력한 특수 좀비.
Rest in peace.
최대한 좀비들의 숫자를 줄여줘야 되고요.
Creep is dead.
칼질, 칼질, 소드마스터. 잠깐만, 특수 좀비?
The infector is dead! I'm reloading!
임팩터가 저 맷집이 되게 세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넘어뜨리고 나서도 한참 동안 확인 사살을 해야 되더라고요. 자, 좀비 웨이브를 지금 무난하게 잘 막았고 또 두 번째 포인트를 향해서 한번 가봅시다.
Give them strength. Works of brilliance left to rot.
조심조심.
Memories from another reality. Let's get moving. Something is here, I can feel it.
자, 특수 좀비의 매복을 좀 조심하시면서, 이 소리 들렸죠? 그래.
Creep! Reloading!
자, 총알 꼭 챙기고 가겠습니다.
Lord, give me strength.
구급약이 되게 많네요. 난이도가 낮아서 그러나? 구급약이 워낙 많으니까 한 개 쓰고 가겠습니다. 잠깐, 폭탄, 폭탄! 아, 아니네? 특수 좀비 칼질, 칼질? 오케이, 잡았습니다. 아, 갑시다, 갑시다.
It's a creep! Let's meet up and move!
확인 사살도 좀 확실히 했고요. 발로 밟고.
Anything useful?
아, 좋습니다. 로켓 추진 발사기. 솔직히 별로 세진 않더라고요. 한 발밖에 없기 때문에. 와, 좀비. 그 이 게임이 사실 평가가 그렇게 좋은 게임은 아닌데 저는 이 게임 무료로 줄 때 받았기 때문에 뭐 개인적으로 만족을 합니다.
Laid to rest at last.
사실 옛날에 나왔던 레프트 포 데드에 비하면은 늦게 나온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게임성과 완성도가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만, 대신 이거는 또 그만큼 엄청난 물량의 좀비가 나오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또 재밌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Quickly! Get together! The exit door! It's locked, but the code is written on the wall.
자, 단말기 작동시키면 이 박물관에서 또 한판 크게 화끈하게 싸웁니다.
I'm trying the code.
바로 보여드릴게요. 엄청 크게 싸웁니다, 여기서.
The code's correct, but the console says zone faults.
자, 여기 좀 쓸만한 무기가 제발 좀 있어야 될 텐데요.
It's locked for two minutes.
없, 없군요. 와, 보이세요 여러분? 좀비 로켓 추진 발사!
Zeke must be tripping the sensors.
좀비 <laughs> 방금 뛰어오르는 거 보셨죠? 저거 봐, 저거 봐요.
We need to deactivate them.
Rest in peace.
가운데에다가 한 방. 위치를 바꿔가지고 좀 싸우겠습니다.
Yes.
특수 좀비들, 그리고 잡좀비들 기어 올라오기 전에 빨리 잡아야 되죠? 자, 특수 좀비들 잡아주고 잡좀비들 숫자 좀 줄여주고요. 들러붙는 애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잠깐, 감염 제거, 감염 제거. 아, 이거 임팩터, 씨.
The infector is dead!
자, 일단 이거부터 빨리 끌게요. 제어반, 제어반. 안 그러면 좀비가 계속 몰려오기 때문에 빨리 이거를 꺼야 됩니다.
Let's move forward together. I'm reloading.
자, 그리고 자, 총알부터 좀 먹고 가겠습니다. 총알도 먹고 수류탄도 먹고 가자고요. 아까 이 포인트에서 제가 혼자서 막 무리하게 녹화를 하다가 여기 어디에서 특수 좀비한테 당하는 바람에 이 바보 같은 놈들이 안 구해주더라고요, 저를. 그래서 천천히 이렇게 동료들을 데리고 가야 되겠습니다. 보면 딱 똑같은 이런 비슷한 이런 예, 박물관이 또 있어요.
Another panel. Over here!
되게 멋있게 생긴 곳인데 좀비 웨이브를 또 막아야 됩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Sensors down. Ah, it triggered another two-minute lockout.
아, 좀 쓸만한 무기가 있으면 좋겠는데요. 저격총, 하, 이런 거 별로죠. 좀비 물량을 막으려면 도움이 안 돼.
Reloading.
상자도 열고 좋습니다. 고위력 산탄총이 괜찮죠. 특수 좀비가 또 엄청나게, 아, 이미 오고 있습니다. 바로 밑에.
Lord, give me strength.
와, 씨. 수류탄이나 먹어라.
이게 끝이 아닐 텐데? 엄청난 물량이 분명히 올 텐데요. 아, 이거 특수 좀비 잡았, 잡았다, 잡았다. 와!
Grenade out!
수류탄. 야, 좀비들 몰려오는 거 보이세요?
Rest in peace.
와, 좀비들 봐봐요, 좀비들. 그 이게 이 게임만의 어떤 또 독특한 매력이 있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재밌더라고요. 야, 지금 세 방향입니다. 좀비 숫자를 좀 줄여주고 감지기를 정지시켜야 된다고 합니다. 저쪽 길로 가라는 거겠죠? 그래도 예, 서두를 거 없습니다. 난이도가 낮기 때문에 총알 확실하게 챙기고 기어 올라오는 좀비들 숫자도 좀 줄이고 많이 오기 전에 그 다음에 여기 감시반으로 가겠습니다.
Rest in peace.
그렇죠, 여기 이런 거 되게 조심해야 되고 솔플 할 때.
Creep! Reloading!
아까 제가 저기서 바보같이 그 실패를 했었거든요.
This sensor is down, but we've got another two-minute lockout.
자, 다시 방어를 하라고 합니다. 감지기가 멀기 때문에 이곳이 미션 포인트 치고 되게 어려웠던 것 같아요. 와, 특수 좀비들.
Lord, give me strength.
아니, 좀비들 엄청 많네요. 소리 지르는 좀비. 잡았습니까? 확인 사살 한 번만 더 하고요. 자, 좀비들이 탑을 쌓는데 이렇게 허리를 빠른 연사로 끊어주면은 얘들이 막 나동꾸라집니다. 이렇게. 와, 완전 지옥. 아, 진짜 완전 무슨 성경에 나오는 지옥 같습니다. 그죠? 사람 잡아먹으려고 막 지들끼리 이렇게 거대한 탑을 쌓아가지고 애들이, 와, 아니 끝이 없는데? 특수 좀비 사람들과 뭉쳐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Whew.
잡았고요.
I...
현재 위치를 방어하라. 자, 보안 단말기가 또 있습니다. 또 정지를 시키라고 하네요. 근데 좀비 숫자 좀 줄여놓고요. 천천히 안정감 있게 진입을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단말기가 여기 있었고요.
It's off. Now go! Get to the door!
잡았습니다. 박물관에서 빠져나가라고 하네요. 계속 오나? 아닌데?
Lord, give me strength.
네, 좀 제압을 했고요. 갑시다. 여기서는 샷건을 꺼내가지고
Let's try this. Anything useful?
길을 뚫어야 될 것 같아요.
Take out this bull!
중화기로 때리면은 아무리 불이라고 해도, 야, 저 방탄복 때문에
We're wasting time. Get to the door!
방탄복 때문에 확실히 애가 안 죽네요. 와, 맷집이. 자, 박물관을 빠져나가라고 하는데 여기서도 뭐 총알은 필수고 갑시다. 지금 샷건이 여덟 발밖에 없거든요. 오, 문이 닫혔습니다. 자, 사람들을 구출하러 가야 됩니다. 컴퓨터 동료들하고 속도를 맞추면서 적당히 좀 천천히 제가 진입을 하겠습니다. 아, 이쪽이 아니었군요. 이쪽으로. 중앙 계단으로 오시면, 야, 눈 덮인 모스크바의 모습입니다. 엄청나네요.
Need to find more bullets.
자, 총 다 썼고요. 갑시다.
Something is here, I can feel it.
It's just past the fence, on the left. I got the grip. I got the grip. I'm reloading. Father, protect us.
이 누워있는 애들 조심하세요. 살아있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Those poor souls.
좀비들.
We must get down there.
자, 여기서 예, 헬리콥터가 추락했던 곳까지 왔습니다.
This ground is unstable, so we must hurry. Come, we must get you out of here.
Please, you have to help him.
He's gone. Please, come with us.
Wait a second. These crates. What were you carrying?
It's Russians. Enough to last us weeks.
We can't afford to live without this.
전투식량 몇 주치 먹을 물량을 발견했다고 하네요.
What's your name? Svetlana.
Svetlana, stay inside the chopper. Team, gather weapons and defenses. Hurry!
Why were you flying into Moscow?
A rescue. We lost a team near Red Square.
I'm sorry, they'd never survive there.
No! They sent a distress call an hour ago.
자, 총알을 챙기고 좀 쓸만한 무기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이제 방어선 구축을 해야 되겠죠? 전기톱? <coughs> 전기톱 별로 안 좋던데?
I found defenses here!
이 게임에서. 고위력 산탄총,
I found a heavy weapon!
박격포, 고전압 함정 뭐 요런 것들. 자, 고전압 함정도 좀 배치를 해놓고 뜯을 수 있는 무기는 전부 다 한번 좀 뜯어보겠습니다.
Voltage kit ready. I have a defense kit.
어, 전부 다 고전압 함정이네요. 이쪽에다가 배치를 하겠습니다.
Electric grid is online. Reloading.
어, 좋습니다. 뭐 이 정도 했으면 됐고 바로 교전 시작할게요. 집중해가지고. 머리 머리 머리.
Ah, the bullet's dead.
자, 좀비가 어디서 옵니까 여러분? 돌격용 산탄총. 저 별로 안 좋던데.
A good workhorse.
좀비가 지금 뒤에서 오나요? 와, 뒤, 뒤네.
Me.
아, 이거 내 총 잘못 가져왔다. 박격포, 박격포.
They're coming!
Today is a good day.
야, 좀비 <laughs> 보이세요? 좀비.
We cannot let them surround us! Need something bigger.
와, 좀비 뭐. 방금 제가 그 기관총을 떨어뜨리는 바람에 지금 샷건으로 싸우고 있거든요. 근접 위력이 엄청난 거는 맞는데 기관총보다 확실히 못합니다, 이게. 특수 좀비.
Watch your fire, damn it!
와, 안 죽는 거 봐.
Bumashkov!
야, 씨, 방금 좀비 엄청나게 왔네요, 진짜. 헬리콥터를 보호하는 게 목표입니다. 근데 이 역시 돌격소총이 최고예요.
Let's give it a try. That screamer!
멀리 있는 것도 잡을 수가 있고. 지금 뒤편에 screamer가 있습니다. 요런 거 쏘면 잡히죠.
I got the screamer!
특수 좀비.
Got it! Infected down!
이제 어디를 방어해야 되는 거죠? 야, 잡좀비 너무 많은데? 진짜?
Stand still.
자힐 좀 하고요. 자힐.
Reloading!
Ah, that feels...
배 위에서 싸우면 되나? 좀비가 계속 옵니다.
Hands on the line, Cree.
불법소총 이런 거. 아, 그냥 저 이게 낫더라고요.
Anything useful?
야, 좀비 지금 저 건너편에 옵니다, 여러분들.
The bridge!
보, 보이시죠?
Hurry! Reposition!
좀비, 좀비, 그죠? 와, 씨. 빨리 기관총을 잡아가지고. 와, 저 보이세요? 좀비들? <gasps> 다리 위에.
Lord, give me strength.
와, 좀비들 너무 많다, 진짜. 기관총 쏘는데도. 지금 장탄수가 많긴 하거든요, 이게. 자, 지금 전기 울타리를 쳐놨기 때문에 어, 애들이 지금 잘 못 옵니다, 효율적으로 여기에.
I'm reloading!
지금 속도가 많이 지금 지연되고 있어요, 좀비들이. 울타리가 무너졌고.
Cover the helicopter!
자, 확실히 산탄총보다 이렇게 연발 가능한 기관총이 훨씬 낫습니다. 용량 좀 대용량 탄창 걸린 거.
We got them all.
Rally the chopper.
Bumashkov, it's full of supplies.
다가오기 전에 이렇게 빨리 죽일 수가 있더라고요.
Svetlana, are you okay?
Yes, I'm here. I'm alive.
Get the supplies and head to the church. Sveta, you'll come with us.
I need to find our team.
Red Square is no man's land. We'd never make it.
There is a chance. I cannot leave them to die.
Father, you're a good man, but you're an idiot.
And you're a smart man, but you're lost.
야, 한 십팔 분 정도 동안 이렇게 싸웠고요. 이십 분 안 걸리는 시간이 조금 빨리 예, 끝을 본 것 같습니다. 수많은 잡좀비들을 물리쳤고, 요렇게 이제 모스크바 미션은 총 네 개 중에서 이렇게 첫 번째 챕터를 우리가 끝을 냈습니다. 어, 여기서 영상 한 개를 더 이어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바로 보여드릴지 아니면 여기서 영상을 한번 끊고 가야 될지 제가 지금 판단이 잘 안 서네요. 에피소드를 보시면 이렇게 모스크바 미션에서 공중으로부터의 신호 요거를 방금 우리가 깼고, 그 다음이 도시로 가는 열쇠, 신경전, 부활 뭐 요렇게 있는데, 어, 도시로 가는 열쇠를 바로 이어가지고 좀 빨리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좋습니다. 바로 이어가지고 영상 너무 길게 빼기가 그러니까 바로 또 올려드릴게요. 캐릭터를 한번 바꿔볼게요. 이번에 여기 여자 캐릭터가 하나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닌가? 옥산나. 오케이. 모스크바 미션 두 번째 것까지 보여드리고 영상을 한번 끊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시간 관계상 너무 또 그렇게 길어지면 안 되니까요. 국영 쇼핑몰에서 실종된 타격대를 찾아라. 쇼핑몰에서 실종된 타격대를 찾아라. 그 팀을 찾는 게 러시아가 살아남을 수 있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이다.
This is... We're in the parking garage under the state mall.
It's where the distress call came from.
아, 이거 이, 이 미션이었구나.
Bumashkov, you and your team stay in the sewer with Svetlana.
지금 기억이 가물가물하거든요, 저도.
Watch the tunnels.
We'll scout ahead and let you know when it's safe.
자, 바로 또 쇼핑몰 탈출 여기, 어, 이 영상까지는 이어서 제가 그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Zeke, tread softly.
I'm reloading. Rest in peace.
아, 이, 보자, 이거를. 아, 자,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되게 죄송한데 영상을 여기서 한번 끊고 가겠습니다. 어, 정말 죄송합니다. 지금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가지고 여기서 한번 끊고 바로 출발한 거니까 다음 영상에서 쇼핑몰 탈출하는 걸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릴게요. 아, 대단히 죄송합니다.